할렐루야. 귀한 찬송 감사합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저녁 식사는 맛있게 하셨습니까? 신명기는 모세의 설교문입니다. 출애굽한 후에 광야에서 40년간 믿음의 훈련을 마친 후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먼저 요단강 동쪽 지역을 평정하고 또 그 기세로 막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모세가 지난 세월을 회고하면서 백성들에게 설교한 내용입니다. 그 중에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우리가 어디로 가랴? 400년간 노예 생활을 하던 애굽에서 해방되었을 때는 얼마나 기쁘고 즐거웠는지 모릅니다. 푸른 꿈을 안고 애굽을 떠나게 되었는데 그들은 곧바로 광야에서 고달프고 힘든 시절을 만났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괜찮다 이렇게 하여 꾹 참고 그들은 나아갔습니다. 겨우겨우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다가서서 들어가기 전에 정탐꾼들을 들여보내고 형편을 살펴봤더니 그들이 보고하는 말들이 기가 막혔습니다. 28절입니다. 우리가 어디로 가랴? 우리의 형제들이 우리를 낙심하게 하여 말하기를 그 백성은 우리보다 장대하며 그 성읍들은 크고 성곽은 하늘에 닿았으며 우리가 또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노라 하는도다 하기로. 아멘. 막막한 심정이었습니다. 고생고생해서 왔더니 자기들이 상대해야 할 대상이 기골이 장대하답니다. 아낙 자손까지 봤다고 합니다. 이 아낙 자손은 전설적인 거인족들입니다. 한마디로 자기들은 상대가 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디로 가랴? 절망적인 한탄입니다. 우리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게 더 맞을 겁니다. 모두가 두려움 속에서 절망합니다. 앞길이 막막합니다. 이런 절망과 패배의식에 가득하여 두려움에 빠진 백성들에게 모세는 색다른 메시지를 전합니다. 29절에 그들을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선포합니다. 모두가 두렵다고 낙심하고 절망하는 그때에 모세는 아주 분명하게 메시지를 전합니다. 왜 무서워하지 말라고 전했습니까? 왜 두려워하지 말라고 그렇게 했겠습니까? 모세는 상황 판단이 안 되는 사람일까요? 고생한 것은 둘째치고 이제 자기들이 맞닥뜨려야 할 상대가 너무 강한 상대이기 때문에 모두가 두려워하는 그 자리에서 모세는 무슨 근거로 두려워하지 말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자기들이 믿고 살아가는 하나님을 소개합니다. 오직 하나님께 초점을 맞춥니다. 그러면서 자기들과 함께하는 하나님을 설명합니다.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일까요? 무엇보다 우리 하나님은 먼저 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30절에 보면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 두려움의 현장에서 나를 앞세우고 뒤따라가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나보다 먼저 앞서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두려움의 그 현장, 하나님께서 나보다 먼저 그 현장에 가 계십니다. 뒤에서 구경하시는 분이 절대로 아닙니다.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실 때 늘 하나님은 하나님의 군대를 먼저 보내십니다. 나는 상황과 현실이 두려워서 떨려서 조심스럽게 나아가는데 막상 가보면, 이를 맞닥뜨리게 되면 하나님의 손길이, 하나님의 군대가 먼저 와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아람 왕이 이스라엘과 전쟁할 때에 아람 군대가 이스라엘을 포위하게 됩니다. 엘리사가 있던 도단에 진을 치더니 엘리사의 종이 일찍 일어나 바깥을 보니 큰 군대와 말과 전차가 성을 에워싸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자 종이 엘리사에게, 엘리사님, 이 일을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러자 엘리사가 두려워하지 마라. 우리를 위해 싸우는 군대가 저 군대보다 강하다. 그리고 나서 엘리사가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내 종의 눈을 열어주셔서 볼 수 있게 해주십시오. 그러자 여호와 하나님께서 종의 눈을 열어주시니 불말과 불병거로 가득하여서 엘리사를 둘러싸고 있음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믿음의 선포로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의 영의 눈을 열어주십니다. 우리가 도저히 볼 수 없는 하나님의 섬세하심과 예비하심과 일하심과 인도하심을 보게 되는 길을 우리에게 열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보다 먼저 가 계신 그 주님을 기억하면서 늘 항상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원합니다. 둘째로 우리 하나님은 나를 위해서 싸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30절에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이렇게 말씀합니다. 먼저 가신 하나님, 나를 위해서 싸워주십니다. 내 두려움의 대상과 싸워주십니다. 나의 대적자들, 하나님의 자녀를 무너뜨리려는 악한 세력과 싸워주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의 행진, 그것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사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을 늘 위협하고 좌절시키려는 그것, 그 역사와 싸워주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내 인생의 구경꾼이 아니십니다. 기꺼이 나를 위해서 싸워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이런 하나님이 나를 위하신다면 누가 나에게 대적할 수 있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로마서 8장 31절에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아멘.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하여 주신다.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 주신다. 나를 위해 싸워주신다는 그 믿음으로 승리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것을 여러분 믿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원합니다. 셋째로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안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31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광야에서도 너희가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하나. 아멘. 왜 안아주실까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먼저 가셔서 그 일을 해결하심에도, 하나님께서 자신을 위해 싸우심에도 혹시나 행여나는 그 두려움에 떨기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예 안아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동물들은 자기 새끼들이 두려워할 때 자기의 품으로 안아줍니다. 여러분, 동물의 왕국 같은 거 보시면은 아무리 크고 작은 짐승이라도 그 새끼가 두려워 떨 때는 그 부모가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안아줍니다. 그 안아주고 품어줌이 가장 큰 격려와 보호의 상징입니다. 누구에게나 기억하고 싶지 않은 것들이 있습니다. 상황이 해결될 기미는 보이지 않고 상황은 더 답답하고 말은 하지 않았지만 누구에게나 그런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신 적이 있으십니까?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할 그 심정, 그 토로 그분께 아뢰 때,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그 모든 것을 아뢰 때 그 하나님의 넉넉함을 느끼신 적이 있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안아주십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어떤 기도 제목을 가지고 어떤 문제를 가지고 나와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안아주실 줄 믿습니다. 지치고 힘들 때, 더 이상 일어날 힘이 없을 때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안아주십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찬송가 419장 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이 가사에 보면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밤 깊고 비바람 불어쳐도 아버지께서 날 지켜주시니 거기서 편안히 쉬리로다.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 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아멘. 힘들고 어려울 때 이 찬송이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 줄 믿습니다. 힘이 들 때, 절망적으로 무너져 내릴 때 이 하나님의 안아주심, 이 놀라운 축복을 늘 항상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이해도는 다 다릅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어떻게 이해하고 계십니까? 우리 하나님은 무섭다. 하나님은 정의롭다. 하나님은 성결하고 거룩하신 하나님이시다. 자비하신 하나님이시다. 따뜻한 하나님이시다. 냉정한 하나님이시다. 각각 다르게 이해하고 있을 겁니다. 왜 이렇게 다 다릅니까? 자기가 그렇게 하나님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랬는지 하나님에 대한 이름, 호칭도 성경을 보면 다 다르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엘로힘, 창조주 하나님, 여호와, 스스로 계신 하나님, 엘로이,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 엘샤다이, 전능하신 하나님, 엘올람, 영원하신 하나님, 나함, 위로하시는 하나님, 여호와 이리, 이레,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하나님, 엘 엘리온, 가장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 삼마, 어디나 계시는 하나님, 여호와 니시, 승리하시는 하나님, 여호와 샬롬, 평화의 하나님, 여호와 라파, 치료의 하나님, 여호와 로이, 나의 목자 되신 하나님, 아도나이, 내 삶의 주인 되신 하나님. 이토록 다양한 하나님의 호칭, 왜 이렇게 호칭이 다양합니까? 하나님은 분명 한 분이신데 하나님에 대한 호칭은 왜 다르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다 자기가 경험한 하나님을 부르는 것입니다. 이 호칭 중에 엘샤다이, 우리가 알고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 이 샤다이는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번역된 이유가 있습니다. 이것은 샤다이, 이 문법적으로 보면은 샤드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단어는 가슴입니다. 그리고 히브리어의 어미에 보면 아이나 이가 붙을 때는 그것이 나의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엘 샤다이 하면은 하나님은 나의 가슴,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잘 와닿지 않을 겁니다. 가슴, 어머니의 가슴. 여러분 어머니 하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사랑, 헌신, 따뜻함, 생명, 위로, 이런 단어들이 생각날 겁니다.
엘샤다이는 하나님의 따뜻함, 즉 따뜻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늘 경험하는 하나님은 자상한 하나님이십니다. 어머니의 가슴 같은 하나님이십니다. 이분이 나를 인도하여 주시고 얼마나 속이 타는지 오늘 본문 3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33절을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신 자이시니라. 아멘. 우리 하나님 영광과 찬양만 받으시고 에헴 뒷걸음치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자기 백성을 위하여 직접 먼저 가시고 엄마 아빠처럼 자식들을 위해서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그리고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나보다 먼저 그 험한 현장에 가 계시고 나를 위해 그 추한 것들을 대면하여 싸워주시고 그런 와중에 겁을 내며 낙심할까 아예 안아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이런 우리 하나님께서 앞으로 우리를 어떻게 인도해 주실까요? 여전히 영원토록 우리보다 앞서가 계시고 우리를 위하여 싸워주시고 우리를 안아주시고 또 가나안 땅 축복의 자리로 우리를 나아가게 인도해 주실 겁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좋으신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불신과 불평보다 감사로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 되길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요즘 보면은 불평할 거리를 찾으면은 한도 끝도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믿는 사람들은 이 불평을 감사로 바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실 복들도 기대하지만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주신 그 복들, 여러분 받은 복들을 세어보는 저와 여러분 되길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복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복을 세어보면은 너무나 감사합니다. 늘 항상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 제목들을 올려드리길 원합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감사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이 더욱더 예수님을 잘 믿는 가정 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자녀들 하나님의 은혜로 자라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사업장 하나님 더 잘 될 줄 믿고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 감사의 능력이 있습니다.
감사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우리에게 더 큰 복을 내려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원합니다. 상황이 힘들다고 어렵다고 좌절하지 말고 인도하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